제21대 국회의원 단체 사진 촬영 현장. 입꼬리를 한껏 올리고 있는 국회의원들 사이에서 혼자 세상 편안한 자세로 꾸벅꾸벅 졸고 틈틈이 간식도 챙겨 먹는 이 강아지. 바로 국회 최초 안내견 조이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국민의힘 국회의원 김예지입니다. 그리고 제 옆에 있는 이 친구는요, 제 안내견 조이이고요. 지금 5살이에요. 이제 겨울을 준비해야 해서요. 살짝 통통합니다. 네.
조이는 헌정사상 최초로 국회의원 단체 사진에 등장한 안내견이 됐어요. 5세 견생에 벌써 최초 타이틀이 많은 조이. 국회로 출퇴근하는 최초의 안내견답게 국회 생활에도 완벽하게 적응했어요. 1. 아이돌 수준의 카메라 아이 컨택 능력.
조이는 카메라를 되게 좋아하더라고요. 그래서 가끔 본인이 원할 때는 카메라를 빤히 바라보기도 하고,
단체 사진 찍는 순간에도 카메라 렌즈 쳐다보기 성공. 2. MBTI EEEE로 추정되는 엄청난 친화력.
조이가 다른 안내견들에 비해서 낯선 사람들이라든가 아니면은 사람 많은 공간을 상당히 즐겨요.
덕분에 다른 의원들과의 교류도 문제없습니다.
본인이 선호하는 의원님께는 막 이렇게 다가가서 냄새도 맡고 인사도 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이렇게 반갑게 인사해 주시는데 조금 대면대면 하는 경향이 있어서 제가 되게 죄송할 때가 있습니다.
그 기준이 좀.
모호해요. 저도 이 기준을 파악해 보려고 했으나 처음에는 성별인가? 그랬더니 그것도 아니고요. 잘 모르겠어요. 호불호가 <laughs> 강해요.
3. 퇴근할 시간은 알아서 챙기는 눈치력.
의사봉을 치면 이제 끝난다는 걸 알아요. 본회의장에서 이제 회의를 마칠 때 항상 의사봉이 이렇게 치시잖아요. 그러면 그때 바로 일어납니다.
국회 생활에 완벽하게 적응한 덕에 국회를 내 집처럼 편안하게 여기죠.
출근을 해서 이제 의원실에 오면은 이런 하네스나 지금 제가 들고 있는 이 줄 이런 걸 다 풀어요. 풀고 자유롭게 의원실을 <laughs> 돌아다니면서 놀기도 하고, 또 조이의 푹신한 자리가 있습니다. 거기서 보통은 잠을 많이 잡니다.
조이도 다른 안내견들처럼 견주와 어디든 함께 갑니다. 국회 도서관부터 본회의장까지 모든 곳을 다 출입할 수 있어요. 조이가 처음부터 국회 곳곳을 자유롭게 오갈 수 있었던 건 아니에요. 이전까지는 국회가
의원은 본회의 또는 위원회 회의장의 회의 진행이 방해되는 물건이나 음식물을 반입해서는 안 된다는
국회법 제148조를 근거로 안내견 출입을 막았기 때문이죠. 2004년 정하원 한나라당 의원은 시각장애인 최초로 국회의원에 당선됐지만 안내견 출입이 허가되지 않아 보좌진의 도움을 받고 본회의장에 들어가야 했어요. 이번 국회에서도 조이의 본회의장 출입을 두고 논란이 있었지만 여야 할 것 없이 많은 의원들이 조이의 국회 출입 허용을 촉구했고 결국 조이는 헌정사상 최초로 본회의장에 입성할 수 있었습니다.
단순히 강아지, 동물로서가 아니라 시각장애인의 눈 역할을 하는 그런 생명임을 많은 국민들께 알려질 수 있었던 계기가 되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아직도 보이지 않는 곳곳에서 시각장애인과 안내견이 문전박대를 당하고 있습니다.
법과 규칙과는 상관없이 실은 아직도 많은 곳에서 안내견을 거부하시는 분들이 있고요. 안내견을 한 번도 접해보지 못한 그런 분들이나 상점에서는 저 또한 거부를 당합니다.
정당한 사유 없이 안내견 출입을 거부할 경우 300만 원 이하 과태료를 부과하도록 돼 있지만 과태료만으로 모든 문제를 해결할 수는 없습니다.
안내견과 시각장애인이 함께 자유롭게 활동을 할 수 있도록 안내견은 시각장애인과 함께 하는 동반 역할을 하는 강아지라는 것을 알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모든 안내견이 어디든 눈치 보지 않고 자유롭게 다닐 수 있도록 스브스뉴스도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를 압니다. 끝났다고. 이제 끝났다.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도우미견들의 모습, 여기도 저기도 다 큰 대형견인데 이런 쪼꼬미 친구들도 도우미견이라고요? 네, 맞아요. 이 친구들은 바로 청각장애인 도우미견이에요. 도우미견에는 시각장애인 도우미견 외에도 여러 종류가 있다고 해요.
저희 협회에서 훈련시키고 있는 장애인 도우미견은 총 4종류가 있고요. 시각장애인 도우미견, 청각장애인 도우미견, 지체장애인 도우미견, 그리고 치료도우미견까지 4종류의 도우미견들을 훈련시키고 있습니다.
이 중 청각장애인 도우미견은 대부분 소형견이 활약하고 있답니다. 왜냐하면 도우미견들은 집안에서 청각장애인들 대신 일상의 소리를 들어야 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이제 자녀가 둘이 있는 집이 있었어요. 그 어머니는 항상 제일 하고 싶은 게 뭐냐면 아이들이 학교에 갔다 돌아왔을 때 반겨주는 걸 제일 하고 싶으신 거예요.
이런 생활 속 소리를 듣기 어려운 청각장애인들을 위해 도우미견들은 다양한 훈련을 받고 있습니다. 노크하는 소리를 알려주는 노크 훈련, 초인종이 울리면 알려주는 초인종 훈련, 소리를 듣고 주인을 깨워주는 알람 훈련, 그 외에도 아기 울음소리, 세탁기 소리 등 여러 소리를 배웁니다. 이렇게 훈련을 받은 도우미견들은 소리가 나면 근원지로 가 확인을 한 후 주인에게 그 장소를 안내합니다.
청각장애인분과 같이 소리 나는 대로 오가면서.
청각장애인들에게 소중한 존재인 도우미견. 도입된 지 약 20년이 지났지만 이들을 알아보는 사람은 많지 않다고 해요.
공공장소에 가거나 아니면 식당에 들어가거나 이렇게 했을 때 얘가 무슨 도우미견이냐, 그냥 집에 있는 강아지 데리고 왔으면서 얘가 무슨 도우미견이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부분이 한 90% 정도가 돼요.
청각장애인 도우미견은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반려견과 다름없어 보이지만 엄연히 법적으로 인정받은 장애인 보조견이기 때문에 이들을 알아볼 수 있는 방법이 있답니다.
장애인 도우미견은 이 훈련을 마치게 되면 이런 신분증이 생기게 됩니다. 장애인 도우미견이라는 이런 이런 가운을 항상 입고 다니게 되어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가지고 있으면 어디든 출입이 가능하다고요.
청각장애인 도우미견은 단순히 소리만 알려주는 것이 아니라 청각장애인들한테 가족이 될 수가 있고 언제나 함께 할 수 있는 동반자로서의 역할도 같이 하고 있기 때문에.
대체 불가한 존재이자 소중한 가족으로서 누군가의 소리를 대신 들어주는 청각장애인 도우미견. 지금부터 따뜻한 시선으로 바라봐 주시면 어떨까요?
언제 어디서나 시각장애인의 눈이 되어주는 안내견. 안내견이 없다면 시각장애인의 이동권은 제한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현실을 반영해 식당과 숙박업소 등 공공장소에서 안내견을 거부할 수 없도록 하는 법이 1999년에 마련됐습니다. 만약 이걸 지키지 않으면 300만 원 이하의 과태료를 부과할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법이 생긴 지 20년이 지났는데도 시각장애인들이 여전히 듣는 말은
걔는 안 돼요.
강아지는 안 돼요. 털 날려서 안 돼요.
손님들이 싫어해요. 안내견인데요 라고 말을 했을 때에도 그래도 안 돼요.
여기 모인 이분들은 시각장애인도 비장애인과 똑같이 가고 싶은 곳을 가고 하고 싶은 걸 할 수 있는 세상을 꿈꾸고 있습니다. 이 중 혜경 씨는 시각장애인입니다.
함께 걷는 게 익숙해지다 보니까 이제는 오히려 사람한테 안내를 받는 것보다 안내견하고 같이 이제 템포를 맞춰서 걸을 때 내가 정말 잘 걷고 있구나 이런 용기가 생겨요. 갑자기 안내견이 없어지면 아, 난 이제 어떡하지? 그러니까 뭔가 좀 막막해지는 거예요.
그런데 안내견과 같이 다녀도 순간순간이 고비일 때가 많습니다.
보통 10군데를 새로 간다고 하면 아예 처음부터 어서 오세요 이렇게 맞아주는 곳은 거의 없고요. 한두 군데 또 배를 탈 일이 있었어요. 제가 그 객실로 들어가려고 하니까 일단 2층은 올라가지 마라. 그래서 이유가 뭐냐, 이렇게 손님이 많이 다녀서 저희가 눈에 띄면 안 된대요. 주차되어 있는 그 공간에 저희 둘이 서 있으라는 거예요. 차에서 매연이 많이 나오고 있더라고요. 내가 위치한 사회적 위치가 이쯤인 건가라는 생각이 들어서
안내견과 함께 있다는 이유로 차별을 당한 겁니다. 새로운 곳을 가는 일은 언제나 도전이라는 혜경 씨.
뭔가 마음의 각오를 하고 가야 될 것 같은 가던 곳만 갔어요. 나한테 그래도 뭐라고 하지 않는 음식점, 내가 자주 가던 카페 이런 곳만 많이 다녔었어요.
안내견을 거부하면 안 되는지 몰랐어요. 혜경 씨가 자주 듣는 말입니다. 그래서 혜경 씨와 친구들은 이런 상황을 알려야겠다고 느꼈고 그렇게 시작한 일이 바로 안내견 거부업소 모니터링입니다. 직접 식당을 돌고 지하철과 버스를 타고 다니면서 안내견을 거부할 경우 불법이라는 사실을 알리고 안내견을 받아주는 곳은 다른 시각장애인과 공유하고 있죠.
정말 기억에 남는 곳이 한 곳이 있는데 사장님께서 안 된다고, 정말 정말 안 된다고 하셨어요. 그때 어떤 한쪽에 계시던 손님분께서 아, 시각장애인 안내견은 들어와도 괜찮아요 라는 말씀을 해주시자마자 그 주인분 태도가 정말 많이, 정말 확 바뀌었어요. 아, 네, 그러면 들어오세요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약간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도 저는 되게 씁쓸했던 거예요. 원래
왜 우리가 말하면 안 될까? 약간 이런 느낌이죠.
가고 싶은 곳에 마음대로 가지 못하는 일. 사실 비장애인에게는 생소한 경험일 수 있습니다. 예진 씨와 하연 씨는 모니터링을 시작하면서 그 기분을 처음 느껴봤다고 합니다.
이제 하루 종일 한 10곳의 가게들에 거절을 당한다고 하면 이제 몸은 괜찮은데 되게 정신적으로 힘들어요.
사실 저로서는 느끼기 힘든 감정인 거잖아요. 우린 이미 늘 해왔던 것들을 이 사람들은 못하고 있었던 거니까 저희도 같이 움직여서 접근할 수 있는 기회를 되게 많이 늘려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세상엔 쉬운 일이 없고 쉬우면 좋겠다고 바란 적도 없지만 당연해야 하는 것들이 당연하게 지켜지길 바란다는 혜경 씨.
선택적으로 허락할 수 있는 존재가 아니라 그냥 저 사람의 일부구나라는 거를 자꾸 익숙해질 수 있게 하는 게 정말 중요할 것 같아요. 내가 만약에 불고기를 오늘 너무 먹고 싶어. 그럼 내가 원하는 불고기 집에 가고 음식을 먹고 이런 게 되게 자연스러워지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고, 어떤 장애인이나 소외 계층도 본인이 가고자 하는 곳은 다 갈 수 있는 사회가 되면 좋겠어요.
이번 영상을 만든 PD가 추천하는 영상도 보고 가세요. 스브스뉴스의 다른 영상을 즐기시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